10월 5일 오후 5시입니다. 자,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G화학 한번 보겠습니다. LG화학 여기 코로나 발생 전에 42만원대에서 자, 이렇게 코로나 때 23만원까지 내려오고요. 쭉 올라가면서 몸통으로 고점 돌파한 다음에 시세가 쭉 나왔죠. 여기 잠깐 기간 조정 줬는데 이 부분을 자, 여기 55만 4천원 여기 이 부분을 거래량 실리면서 몸통으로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슈팅이 한번 크게 나왔습니다. 고점을 만들고 8월달 하락장에서도 강했죠. 그래서 이 정도 66만 6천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전고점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여기서 저항이 있으니까 여기를 몸통으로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게 정석적으로 좋은데, 여기서는 이 부분이 이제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을 하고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 형태의 모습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21선을 돌파를 하지 못했죠. 그리고 66만 6천원을 아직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약간 좀 갭으로 상승을 했어도 음봉으로 이렇게 음봉형 상승이 이렇게 나온 거죠. 그죠? 그래서 근데 수급이 상당히 좋아요. 수급이 외국인 기관이 상당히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고 개인이 매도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는 하죠. 근데 섣불리게 들어가는 것보다 올라갔다 21선 자, 돌파하고 눌림 주고 66만 6천원 지지해주는 거 보고 눌러가도 늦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요. 조금 저가에서 매수를 <clears throat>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단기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구역 안에서도 매수를 하셔도 이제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수급이 이제 확실하게 좀 돌려져서 나온다. 그래서 저가 매수 영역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자, 20주선 아직 안 깼죠. 지금 상승 후에 자, 눌림 주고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긴 하죠. 그죠? 5주선을 양봉으로 돌파하는 게 낫죠. 오늘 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하락이 나왔는데 밑에서 좀 양봉으로 이렇게 올리는 그런 봉이 훨씬 좋았겠죠. <coughs> 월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은 자, 볼린저 밴드 저번 달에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맞췄어요. 근데 이번 달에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가 내려왔죠. 그죠? 아니 상단을 좀 이탈은 했죠. 근데 <clears throat> 많이 떨어진다고 해도 여기서 보면 5월선이 밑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5월선 맞고도 다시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고, 많이 떨어진다고 해도 63만원, 62만원대까지는 이제 맞고, 이번 달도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여기 이 정도까지 나오고 다시 올라갈 것으로 이제 보여주죠. 어느 정도 조정이, 기간 조정이 좀 보여졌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탈을 하고 5월선도 이탈을 하면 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수급이 지금 좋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여기 잡히신 분들은 여기 와서 이제 지지가 되면 아직 섣부르게 매도 영역보다는 자, 지지해주고 올라갈 때 이제 여기 부분에서 잡히신 분들은 약간 좀 본전이라든지 이런 데서 빠져나오시는 게 좋겠죠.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이 좀 이렇게 좁혀져서 내려오는 형태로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아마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내려오면서 저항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응을 하시고, 자, 밑에서부터 갖고 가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매도로 대응할 게 아니라 좀 더 지켜보셔도 되지 않을까. 수급이 잘 받쳐주고 있으니까요. 30분 봐도 이제 정배열로 이제 돌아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다 갭 떠서 9시마다 갭 떠서 물량을 터는 그런 모양새가 이렇게 보여지죠. 음봉으로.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모양새를 오늘도 갭 떴고 거래량 실렸고, 자, 갭 뜨자마자 다 지금 보면 개인들이 다 매도로 치는 그런 모양새가 보이고, 밑에서 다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다 받아주는 그런 모양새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여기에 있던 매물들이 다 기관, 개인들이 자, 여기서 떨어질 때 떨어지면서 거의 다 많이 손절 치거나 매도로 많이 대응을 한 걸로 보여지죠. 그래서 어느 정도 더 많이 팔게 되면 <clears throat> 한 번 정도 또 자리 잡고 <clears throat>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또 싶어집니다. <clears throat> 근데 <clears throat> 저 개인적으로는 아직 섣부르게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은 되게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성 SDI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SDI. 자, 삼성 SDI도 지금 여기서 이 전 고점을 자, 갭으로 돌파를 한 다음에 자, 여기 갭을 메워주는 음봉이 나오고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건 더 길게 옆으로 횡보를 했죠. 한 2개월 정도 횡보해주고 몸통으로 돌파하고 한번 슈팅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조정했었을 때 이 라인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40만원까지 안 내려오고 위에서 41만원대에서 지지가 41만 3천원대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왔죠. 여기 때는 8월 달에 21선을 이탈을 하고 바로 회복을 해줬는데 이거는 좀 틀리게 자, 전고점까지 못 올라가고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점점 갈수록 저점을 낮춰주는, 높이는 그런 게 나왔죠. 여기서도 여기 더 이상 여기 내려가지 않는 단봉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41만 7천원에서 완전 많이 나왔고요. 자, 이렇게 지켜주면서 이제 올리고, 자, 돌파한 다음에 눌림 주고 올려야 되는데, 자, 여기서도 이제 이 봉이 나왔었을 때도 이 라인을 지켜줬죠. 그죠? 지켜주고 올리는 타이밍인데, 장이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이것도 무너졌다. 단기적으로 무너지고 다시 자, 무너졌었어도 여기 이 부분, 자, 41만 3천원 이 부분은 잘 지켜줬죠. 자, 하면서 다시 우상향으로 지금 연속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3,000원이 올라갔고 그렇게 크게 오늘 대형주들이 많이 올라갔는데 크게 올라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양호하다. 언젠가 또 다시 지금 계속 이제 또 2차전지로 또 돌아오면 또 이 종목도 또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아직까지 양호하다. 좀 기간 조정을 좀 줄 수 있겠지만, 자, 그렇게 섣부르게 매도로 대응할 거는 아니고 이제 상승 여력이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긴 합니다. 자, 조금씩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이 조금 <clears throat> 부담으로 작용은 될 수 있겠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1차적으로 저항은 있을 수는 있겠는데 이 가격대랑 지금 일치하게 돼서 45만원대까지 46만원대까지 안전하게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볼린저 밴드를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조금 여기서 더 행복 기간 조정을 주느냐, 그거 거기에만 좀 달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외국인하고 수급도 좋죠. 외국인하고 기관 서로 번갈아가면서 사주고 있고요. 개인들이 이것도 이렇게 조금씩, 개인들이 많이 잡고 있던 종목인데 조금씩 팔고 있다. 이렇게 해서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주봉도 보면은 자, 20주선 잘 지켜주고 있죠. 지켜주면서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좀 지루한 기간 삼각 이 부분을 돌파를 하면 좀 좋겠죠. 44만원대, 45만원대까지 올라가주면 조금 더 그 하락 추세가 멈추고 우상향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월봉도 한번 보면 지금 계속 볼린저 밴드 상단 이것도 아래서 돼 있죠. 크게 저번 달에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아래서 거의 다 시작했는데 양봉으로, 이거는 양봉으로 시작을 했다.
자, 5월선도 밑에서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고 잘 갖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홀딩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SDI. 자, 신규 진입하시는 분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가격대 괜찮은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자, 신규 진입도 생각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입니다.